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2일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 증시를 확인해 보니까 꽤 하락한 기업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화면으로 함께 시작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Fear and Greed Index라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증시 현황이 얼마나 탐욕적인지 또는 사람들이 많이 두려워하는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투기라고 하죠. 투기성으로, 무지성으로 아무 근거 없이 사람들 따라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그게 그리드 쪽으로 넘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얼마 전에도 봤을 때 이 그리드 점수가 한 75점 정도 됐어요. 근데 지금 74점이죠. 좀 있으면 사실 extreme greed 상태나 거의 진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전에는 이미 extreme greed라고 76점까지 나오게 됐어요, 지표가. 그리고 previous close, 최근에는 75포인트까지 갔었죠. 그래서 지금 상태가 사람들이 미국 증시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탐욕적으로 손을 뻗고 있는 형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시장 자체가 뭐 안 좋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사람들이 미국 증시를 바라보는 그 감정이나 그 부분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좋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만큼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뭐 근거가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살펴봐야 되는 게 바로 미국 증시 현황입니다. 그래서 이 빅테크뿐만 아니라 S&P 500 맵을 여러분들이 또 함께 보시기를 바랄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 빅테크 기업들은 어느 정도 상승을 계속하거나 그리고 하락하더라도 굉장히 조금밖에 하락하지 않았어요. 대표적으로 뭐 Palantir도 1%밖에 하락하지 않았고 오라클도 0.7% 정도, NVIDIA도 0.6%, 뭐 하락이라고 할 수도 없죠. Tesla도 0.35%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그 외에 아마존이나 애플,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대로고 구글이나 메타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걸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빅테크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S&P 500 자체는 신고가를 계속해서 포인트를 찍고 있어요. 근데 그 외의 기업들, 그 외에 조금 중기업들, 중견기업들, 소기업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빅테크를 제외한 다른 consumer 관련된, 그러니까 소비자 관련된 기업들은 현재 어떤지도 우리가 살펴보면서 미국 전체의 상황들, 경제 상황들을 우리가 꼭 살펴봐야지, 그래야지 우리가 어떻게 보면 큰 폭락에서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측하려기보다도 전체적인 큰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좀 적시적소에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뭐 당장 내일만 하더라도 내일 뭐 주가가 폭락했을 때 우리가 2025년도 4월 달에 증시가 한번 미국 증시가 크게 폭락을 했었어요. 그땐 정말 많이 폭락을 해서 저도 그때 뭐 Palantir나 다른 기업들을 신규 매수를 했었는데 그런 기회가 우리한테 올지 모르니까 현금에 대한 비중을 반드시 개인적으로는 저는 10% 이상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현금 비중을 또 늘리려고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물론 현금 비중을 늘리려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뭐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돈을 소비해야 되는 그 기준에 따라서 현금 매도를 좀 매도를 한다던가 또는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최고점에 올라온 기업들에 대해서 중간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를 한다라든가 여러 가지 기준이 있을 텐데 그 기준에 따라서 또는 여러분들이 현금 비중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어느 정도로 갖고 가야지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S&P 500 map에서도 이 빅테크들을 제외한 나머지 이 소비자 industrial 기업들이나 또는 부동산 쪽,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 헬스케어 쪽이 또 요즘에 계속해서 좀 하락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헬스케어 쪽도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 보니까 좀 흔들리는 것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financial 부분에서도 비자나 그 다음에 아멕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죠. 네, 그 다음에 마스터카드를 제외하고는 조금 하락한 자산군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근데 그래도 엄청나게 큰 하락을 지금 맞이한 기업들은 없는데, 그래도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를 더 살펴볼게요. 예, 제가 자주 보는 차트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도 이제 맥북을 쓰시거나 iOS 기반의 플랫폼을 쓰시는 분들은 아이폰도 마찬가지예요. 예, 기본적인 이 주식이라는 어플을 제공을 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공부하시고 싶은 종목에 대해서 검색을 하시고, 자, 여기에서 검색을 해볼까요? 조비라고 딱 이렇게 하지 말고 조비에이에이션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여기 이렇게 플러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나의 종목을 등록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빠르게 살펴볼 수 있는데 도움 되니까 이것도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S&P 500 map을 보면은 이렇게 4월 달에 크게 하락을 했었어요. 정말 크게 하락을 했었고 다시 이렇게 반등을 빠르게 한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물론 지금 미국 증시가 굉장히 잘 상승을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신고가를 찍고 있는 것처럼. 근데 언제 이렇게 또 한번 물론 4,900대로까지 하락을 할 것 같진 않긴 한데, 물론 이것도 근거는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얼마나 언제 얼마나 하락을 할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만큼 하락했을 때 내가 추가적인 매수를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항상 좀 갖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우리는 투자에서는 현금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뉴스를 보시는 것처럼 오늘 좀 뉴스를 좀 중점적으로 살펴볼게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6,300을 첫 돌파했다. 나스닥도 6일 연속 최고치다. 네, 연속 최고치. 이 부분은 진짜 조금 흔하지가 않죠. 요즘에 미국 증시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잘 흘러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까 보셨던 것처럼 탐욕 수치가 굉장히 높다라는 것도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낙관론 관련된 뉴스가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미국 증시가 굉장히 좋을 것이다. 물론 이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럼에도 우리는 현금 비중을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좀 있으면 실적 시즌, 빅테크 실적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하고 또 이제 계속해서 구글과 Tesla 실적 발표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아마존이나 뭐 애플이나 Palantir 같은 기업들도 계속해서 실적 발표를 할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기업들에 대해서, 하락한 기업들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좀 크게 하락한 기업들. 네, 뭐 Palantir나 뭐 Palantir도 뭐 1%밖에 하락하지 않았죠. 근데 아처 에비에이션이라는 방산 기업이 조금 최근에 상승을 지속적으로 했다가 자, 한 달 동안 18%나 이렇게 상승을 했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하루 만에 이렇게 10% 정도 가까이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처 에비에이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Palantir나 안두릴 같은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 기업과 방산 기업과 협업을 주로 하고 있는 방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처 에비에이션은 전기로 운영을 하는 무인 항공기를 이제 상용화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근데 명확한 상용화와 어떻게 보면 매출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대감으로 지금 상승하는 부분도 사실이고요. 그다음 기술력 하나를 믿고 계속해서 미국 정부와 협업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알 수 없는 이유나 내부적인 뭐 주식 매도 그런 사유로 인해서 이런 어떻게 보면 미국 내에서 소기업들은 이렇게 주가가 10% 넘게 하락하는 어떻게 보면 상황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네, 힘센 헐스라는 어떻게 보면 헬스케어 기업도 AI를 기반으로 한 헬스케어 기업도 존재하는데요. 이 기업도 8월 5일 날 실적 발표를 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최근에 뉴스 중에 하나가 노보 노디스크 헬스케어 기업 중에 굉장히 큰 기업인데요. 체중 감량 약물 협약 종료로 인해서 힘센 헐스가 최근에 주가 하락을 크게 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40달러대까지 하락을 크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런 기업들은 조그만 소식으로 인해서도 주가 하락을 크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근데 또 상승도 굉장히 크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4월 달에 27달러였는데 5월 달에 64달러까지 올랐어요. 3배 가까이 올랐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큰 기업들, 물론 빅테크에 처음 투자를 하실 때는 빅테크에 먼저 투자를 하시는 게 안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 다음 수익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크게 흔들림이 없을 거예요. 근데 소기업이나 중견기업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우리가 보시면서 5%나 10% 하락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발생할 것이다. 예를 들어서 Tesla 같은 경우도 굉장히 변동성이 심한 빅테크 중에 하나죠. 자, Tesla. Tesla 지금 6개월간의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415달러, 그 다음에 하락했을 땐 200달러 선까지 이렇게 내려왔었죠. 그리고 지금은 328달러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Tesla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비일비재하게 사실 빅테크 중에 조금 스타트업의 성향을 띠고 있는 게 Tesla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항상 좀 상승과 하락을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소기업들이나 중견기업이 있다라고 해보면 이렇게 한 10%나 5% 정도 하락을 했을 때 왜 하락을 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구글 뉴스로 한번 검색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템퍼스 AI라는 AI 기업도 이렇게 하락을 좀 했네요. 자, 그리고 또 크게 하락한 기업을 보면은 심보틱이라는 기업도 6개월간의 차트는 좋지만 이렇게 크게 넓혀서 보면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어요. 로켓랩도 8%, 최근에 로켓랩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실적이 좋았었죠. 예, 실적이라기보다 주가가 좋았었죠. 예, 실적은 사실 지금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건 없고요. 근데 6개월간의 차트를 보면은 50, 한 1달러, 2달러까지 갔다가 8% 하락을 해서 47달러. 사실 8%면은 그렇게 많이 하락했다고 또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로켓랩이라는 어떻게 보면 우주공항 관련된 산업에서 이렇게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단기적인 변동성으로 하락을 한 것 같고요. 아, 오클로. 오클로도 샘 얼트만, 오픈 AI의 CEO인 샘 얼트만이 투자하고 있는 이 그 방산이 아니라 뭐였죠? 그, 자, 까먹었으면 검색을 해봅시다. 오클로. 자, 원전 기업, 맞아. 원전 기업이었죠? 네, 원전 전력 유틸리티로 구분이 되는데, SMR, 소형 원자로 관련주죠. 네, 소형 원자로. 지금 미국에서 소형 원자로 관련돼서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오클로도 최근에 거의 최고치를 이렇게 찍었다가 8% 정도 하락했다라는 거. 네, 오클로도 꽤나 그래도 10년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한 5년 정도 된 이렇게 기업이라고 보입니다. 근데 오클로가 최근에 또 미국 공군과 협약을 맺음에 따라서 주가가 또 지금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변동성이 굉장히 이렇게, 자, 6개월간의 차트를 보면은 변동성이 꽤나 있다라는 거 항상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클로 같은 기업도 어떻게 보면 실제 매출이 지금 Palantir처럼 명확하게 찍히기보다도 어떻게 보면 기대감이 굉장히 크고 미국 정부와의 관계가 어떻게 보면 명확하게 있다기보다 미국 정부와의 관계가 조금 가시적으로 보일랑 말랑 하다 보니까 기대감을 갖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업들도 9% 정도 하락을 했는데 사실 더 많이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SMR이란 뉴스케일 파워라는 이것도 그냥 이 ticker에 아예 박아놨죠. 소형 원자로를 하는 기업이다, 뉴스케일 파워는. 자, 여기도 9.5% 하락을 했습니다. 자, 전체로 봐보면 얼마 전에 또 신고가를 찍고 지금 45%, 9% 하락을 했죠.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또 하락을 하게 될지 저는 조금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조비 에비에이션 보겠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도 아처 에비에이션과 유사하게 방산 쪽 무인 항공기를 이제 다루려는 기업인데요. 좀 있으면 2026년도까지 좀 상용화를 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이 기업도 얼마 전에 최근에 상승을 굉장히 많이 했다가 어, 어제 5% 하락을 했네요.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차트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요. 애초에 주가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하락한 걸 보시면 3달러까지 내려왔었죠. 그러니까 기업의 크기 자체가 미국 내에서는 크진 않다 보니까 주가의 변동성이 사실 심하더라도 그렇게 뭐 타격을 받거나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업들은 기대감이 사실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게 좀 더 넓은 게 사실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뱅가드의 S&P 500 ETF는 연일 신고가를 이렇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0.1% 상승했는데 0.1%도 S&P 500 ETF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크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제가 관심 기업으로 이렇게 뽑아놓은 데에서 뭐 특이점은 딱히 보이지 않네요. 네. 자, 그러면 아까 아처 에비에이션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었죠. 그럼 왜 하락을 했는지 함께 한번 조금 특별한 뉴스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처 에비에이션 검색을 해보고 뉴스를 봐볼게요. 자, 한글로 검색해서 그런지 별 뉴스가 없네요. 아처 에비에이션. 자, 아처 에비에이션. 자, 아처 에비에이션. Mollis Archer Aviation must face some claims over SPAC deal. 네. 지금 뭐 이것도 크게 뭐 여러 가지 뭐 클레임에 뭐 마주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Sargent Invest Group LLC lowers holdings in Archer Aviation in Company. 자, 아처 에비에이션, 네, 아직은 뭐 크게 뭐 부정적인 뉴스가 별도로 있는 것 같진 않아요. 큰 뉴스가. 그냥 단기적인 뉴스로 인해서 하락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자, 이거 한번 봐볼까요? 보잉 관련된 뉴스가 좀 연결이 됐나 보네요. 자, 한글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자, 보잉의 위스크 에어로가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Autonomous, 그러니까 자율주행 비행 서비스를 2030년까지. 이 보잉이라고 하면 굉장히 기업의 크기가 크죠. 그러다 보니까 보잉이라는 어떻게 보면 기존의 전통 비행을 다루고 있는 기업들이 이 아처 에비에이션이나 조비 에비에이션 같은 자율주행 기업에 좀 이 서비스에 좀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이 소소하게 영향을 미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아처라고 검색을 해볼까요? 자, Wisk Aircraft will differ, 다르다. 예, 그러니까 보잉은 좀 다르다라는 거죠. 스타트업 air taxi developer들과 예를 들어서 아처 에비에이션과 조비 에비에이션이죠. It will fly itself, 뭐 스스로 날 수 있다. 네. 번역을 해볼까요? 빠르게. 저절로 날아갑니다. 네. 그다음에 자, 번역을 해보면 자, 이 경쟁사들은 아처 에비에이션과 조비 에비에이션은 조종사가 탑승하는 전기 이착륙기를 개발하고 있지만 보잉의 위스크의 최신 4인승 항공기는 기내 비행 제어 장치가 없어 조종사 없이도 비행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약간 차이점이 있는 건데 전기, 그러니까 아까 보셨던 아처 에비에이션과 조비 에비에이션은 전기, 그러니까 전기로 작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연료를 따로 넣거나 하는 게 아니라 전기로 이착륙기를 하는 eVTOL이라는 별도의 다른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요. 하지만 보잉 같은 경우에는 조종사 없이 비행할 수 있는 또 다른 것을 개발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경쟁사로는 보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비행한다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경쟁사로 볼 수 있지만, 아처 에비에이션과 조비에이션은 전기로 동작한다라는 게 eVTOL이라는 일렉트로닉으로 동작한다라는 게 굉장히 큰 차이점이죠. 이런 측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Tesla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처 에비에이션과 조비 에비에이션도 하늘의 Tesla라고 불리고 있는 이유가 Tesla와 컨셉 자체는 조금 유사하다라는 거. 네. 그러다 보니까 실제 기술이 개발돼서 상용화 됐을 때 실제 하늘로 날아다니는 Tesla가 될지 또는 다른 개념으로 기술이 개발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잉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다른 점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 외에 특별하게 또 부정적인 뉴스는 보이지가 않네요. 네. 자, 그렇습니다. 자, 아처 에비에이션의 트위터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요즘에 트위터로도 소식을 굉장히 많이 알리다 보니까 자, 보겠습니다. 물론 부정적인 뉴스를 안 올릴 확률이 높죠. 근데 한번 있는지, 자, 미군의 미래를 건설하는 팀 아메리카. 네, 미국 정부와 또 굉장히 이 CEO, 아담 골드스테인이라는 아처 에비에이션의 CEO입니다. 네. Nothing worth doing easy. 뭐 쉽지 않다라는 얘기겠죠. Make American unfuck with able again. 다시 미국을 아주 좋은 나라로 만들겠다. 뭐 그런 얘기겠죠. 자, 또 다른 소식을 봐보면 뭐 오늘 오후 그 다음에 뭐 채팅을 또 한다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아주 큰 뭐 다른 소식은 없었고요. 아처 에비에이션의 아처 에비에이션도 좀 있으면 실적 발표를 맞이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일단은 뭐 그렇고요. 아처 에비에이션과 뭐 조비에이션, 그 다음에 그 외에 소기업들이 조금 하락한 이유는 그냥 변동성으로 인한 하락으로 현재는 보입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보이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미국 시장에 대한 데일리 리포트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미국 증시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기회가 언제 또 4월 달 때처럼 올지 모르니까 현금 비중을 꼭 마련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 7월 22일 화요일 데일리 리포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